삼각비와 접선의 기울기 관련된 문제인데요. 3차 함수를 준 다음에 접선의 방정식을 잡았다. 자, 3차 함수를 대략적으로 그렸다고 가정한 다음 특정한 점에서 접선을 그어요. 이 접선을 긋습니다. 이 접선을 이렇게 긋는데, 이렇게 접선을 그었는데 갑자기 평행이동과 관련된 얘기가 있어요. 오른쪽으로 5칸을 갔다 이거야. 근데 또 수직거리는 4래. 뭐 이거 평행선이고, 이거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X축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접선과 X축이 이루는 각에 대한 정보로 좀 바꿔서 얘기를 한번 해보면, 자, 그러면은 자, 뭐라고 할까? 이게 5가 여기가 5죠. 여기 5고 수직거리가 4다. 그러면 여기 길이는 3일 거고, 저는 여기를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세타라고 하면 탄젠트 세타는 3분의 4잖아. 근데 이 탄젠트 세타라는 것은 실제로 이 녀석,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죠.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예요. 그래서 F도함수 A가 될 것이고, F도함수 A는 A제곱 빼기 4인데 문제에서 A는 또 양수래. 그러니까 A제곱이 3분의 3, 4, 12, 16이 되면서 양수인 녀석은 루트 3분의 4라고 하면 되겠지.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저것만 있냐? 그렇지 않다는 거지. 접선의 길고 양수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음수인 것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요 점이 A예요. 그래가지고 접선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요 5만큼 간 거고 수직거리는 4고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5라고 잡고 수직거리 4라고 잡고, 제가 여기 예각을 좀 잡아주면요. 여기가 알파라고 하면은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일 텐데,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할 텐데, 탄젠트 알파는 또 뭡니까? 탄젠트 알파는 3분의 4죠. 아, 그러니까 탄젠트 알파는 3분의 4니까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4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녀석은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a제곱 빼기 4라는 거지. 이 a제곱 빼기 4가 얘가 돼야 되니까 a제곱이 3, 4, 12, 8이 돼야 되고, 그러므로, 그죠? 그러므로 루트 3분의 2 루트 2가 된다. 그러므로 모든 a들의 곱은 3분의 8 루트, 잠깐만, 루트 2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온 거였어요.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 자, 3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는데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플러스일 때를 생각해 보면 이게 평행이동된 거니까 여기가 5란 말이야. 근데 수직거리는 4란 말이지. 그럼 3이란 말이야. 그러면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그죠? 탄젠트 세타인데 탄젠트 세타가 3분의 4란 말이야. 그렇게 해서 양수인 A를 선택할 수 있었다. 근데 접선의 기울기가 무조건 플러스라는 보장이 없잖아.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요 평행이동된 점도 여기 5고요. 수직거리 4고 3이라서 여기 값을 구할 수 있지만 이 녀석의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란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이기 때문에 이 값이고 이게 얘가 되는 경우. 그래서 두 가지, 이거는 이제 어렵다기보다는 이거를 빠뜨릴 가능성이 있어서 빠뜨리지 말자. 접선의 기울기는 플러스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도 있다. 그거를 좀 놓치지 말아라. 여기서 괜히 양수라는 말이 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 양수 이거 아니에요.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일 때 양수 A, 접선의 기울기 음수일 때 양수 A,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